네, 여러분, 저는 또 이렇게 큰동해 시장에서 10년째 단골분들께 사랑받고 있는 깨끗하고 맛있는 고기를 판매하기로 유명한 통큰 축산물 판매점에 와 있는데요. 확실히 통이 확실히 큽니다. 딱 들어오자마자요, 담아주시는 고기들을 보면은 정량보다 굉장히 많아 보여요. 저도 얼마나 그 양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요. 지금 제 앞에 이렇게 놓여져 있는 고기들만 봐도 확실히 통 큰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놓여져 있는 육회, 또 육사시미, 양념, 고기, 마지막으로 이렇게 LA갈비 다양하게 놓여져 있는데요. 또 이곳의 자랑이라고 하는 이 육회를 또 안 먹어볼 수가 없겠죠. 사장님이 저 먹어보라고 이렇게 맛있는 배도 사오셔서 배도 썰어주셨고 맛있게 양념도 해서 주셨는데 제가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비주얼 보여드리면 굉장히 윤기가 자르르하고 또 예쁘게 썰려 있어요. 한 입 먹어보도록 할게요. 첫입 먹자마자 이 육회 소스랑 고기가 정말 잘 어울리고요. 딱 먹었을 때 씹을수록 고소한 게 그 소고기 특유의 고소함 그리고 풍미가 딱 살아나는 것 같아요. 또 여러분, 이런 육회 같은 경우에 배와 함께 드시면 배의 상큼함과 또 고기의 부드러움이 어울려져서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이 사장님이 정말 육회를 잘하신다는 생각이 들고요. 또 옆에 보이시는 이런 육사시미 같은 경우도 인기가 정말 많은 제품이라고 하는데요. 제가 육회만 먹어봤지만 굉장히 부드럽고 또 이렇게 때깔이 곱고 일정한 기준이 이렇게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 LA갈비인데요. LA갈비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지만 사실 이렇게 많은 식육점에서 판매를 하는 경우는 보기가 어려워요. 직접 이렇게 식당에 가셔서 드실 수 있죠. 하지만 이렇게 식육점에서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요, 여러분 캠핑 가셔서 드실 수도 있고요. 집에서 직접 간장, 설탕, 다진 마늘 뭐 이런 거 넣어서 졸여 드셔도 맛있고요. 정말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또 아까 그 육회 같은 경우에도 사실 여러분들 그냥 육회집 가서 드실 수도 있지만 직접 이렇게 구매해서 가신다면요, 야외에서 드실 수도 있고요. 또 친구들이랑 놀러 왔을 때 대접할 수도 있고요. 가족들과 맛있게 저녁 식사 하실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 직접 이렇게 식육점에 와서 구매해 가시는 걸 저는 사실 고기는 좀 추천을 드려요. 또 활용도 높은 것도 있지만 굉장히 또 신선하고 또 많이 얼리지 않은 고기를 판매한다는 그런 장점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.
또 이렇게 다양한 고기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요. 확실히 이곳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깨끗하고 좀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좀 푸짐한 고기들을 먹어보실 수 있다. 그런 점 얘기해드리고 싶습니다. 가격적인 면을 보시면은 지금 이 육회 같은 경우에는 이 100g에 7,500원, 그리고 요 LA갈비 같은 경우에는 현재가로 45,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. 다른 식육점에 비해서도 굉장히 좀 저렴한 가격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 오늘 이렇게 통큰 축산물 판매점에 와서 다양한 고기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요. 확실히 맛있는 고기들을 먹어볼 수 있어서 제가 너무 좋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자세한 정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영상 하단의 구매 링크나 영상 옆에 있는 QR코드 스캔하셔도 손쉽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저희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제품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!